제구 대 영천시의회 전반기 의장 취임을 축하드립니다. 소감을 말씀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어, 먼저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그 한 표 한 표로 어, 제구 대 영천시 의회 의원으로 당선되는 영광을 주셔서 시민 여러분들께 머리 숙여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지난 육 일 지방선거 기간 동안의 일들이 바로 어제 일처럼 생생합니다. 많은 시민들을 만나고 소중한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초심 잃지 않고 시민들 곁에서 시민들의 뜻에 따라 의정활동을 펼쳐가겠습니다.
이번 의장 선거를 앞두고 재선 의원이 많은데도 초선이면서 단독으로 의장 후보자 등록해 선출되셨는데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예, 그 재선 의원님이 네 분 계시고 열한 분의 동료 의원님들 모두 어, 높은 식견과 어, 능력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지난 유월 일일 의원으로 당선된 이후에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어, 제구 대 영천시 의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또 이야기도 나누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제가 비록 초선이지만은 풍부한 행정 경험 덕분에 동료 의원님들의 의정활동 지원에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되어 중지를 모아준 것으로 압니다. 의원님들의 과감한 결단에 감사드리고요. 제구 대 영천시의회 전반기 의정활동이 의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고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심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삼십여 년 영천시 공무원으로 재직하시다 국장으로 퇴직했습니다. 이제는 집행부 공무원을 견제해야 하는 입장으로 바뀌었는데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습니다.
예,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는 의회 본연의 역할입니다. 어, 시민의 대표기관으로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기도 하죠. 어, 견제라는 말 어감이 어, 공연한 반대 또는 괜한 트집 잡는 것으로 느껴질 수도 있는데, 집행부가 시민의 이익과 어, 다른 길을 갈 경우에는 영천의 건강한 발전을 위해서 올바른 방향을 의회에서 제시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의회에서는 오직 시민과 영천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의장님, 시의원 한 분 한 분 개성과 소신이 있는 분들입니다. 전체를 어떻게 잘 조화롭게 조율해 나가실지 복안이 궁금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열한 분의 동료 의원님들께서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해 오셨고 개성과 또 소신이 분명하신 분들입니다. 민주주의 사회는 다양한 생각과 의견들이 모이고 토론하면서 발전해 왔습니다. 어, 이렇게 볼 때 의원님들의 특색이 예, 모두 다르다는 것은 영천 발전을 위해서 매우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원님들과 자주 만나서 소통하고 공감대를 이루어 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의정활동에 불편함이 없도록 아낌없이 지원하겠습니다.
네, 영천시장은 무소속이고 시의회는 정당 소속이 절대 다수여서 일부에서는 반대를 위한 반대를 우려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예, 그런 우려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만은 걱정하실 부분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어, 영천시의회와 영천시는 영천을 대표하는 양대 기관으로서 시민들의 행복과 영천시의 미래를 개척해야 하는 무거운 책무를 지고 있습니다. 어, 더 살기 좋은 영천을 위해서 때로는 경쟁하고 견제하기도 해야 합니다. 어, 그러나 영천이 건강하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소통과 협력이 필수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존경하는 십일만 영천 시민들의 염원을 가슴으로 듣고 시민들과 영천 발전에 이득이 될 수 있도록 의정활동을 펼쳐가겠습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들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요.
예, 제구 대 영천시 의회가 지난 칠월 일일 시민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힘차게 개원했습니다. 어, 저는 지난 육 일 지방선거 기간 동안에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시민들이 바라는 시의회는 어떤 모습인지, 시의원으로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동료 의원들과 함께 바람직한 의정활동으로 시민 여러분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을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많은 고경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